아, 안녕하세요. 주과장입니다. 자, 자, 눌러주세요.
네, 황금손의 버튼을 눌러주세요. 네, 여러분들 번호입니다.
자,
십팔 번, 육 번, 삼십오 번, 삼 번, 구 번, 이십이 번이고요. 이 등 보너스볼 당첨 번호는 십사 번이네요.
자, 천육십사 회 바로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달립니다. 자, 첫 장, 첫 장 꽝이었어. 씨. 그래, 아씨, 아, 사, 아, 되는 줄 알았는데 한 장, 씨. 자, 꽝. 자, 두 번째 장. <laughs> 꽝. 아, 뭐 두 번째 장이니까. 세 번째 장. 이, 꽝. 네 번째 장. 또 역시 꽝. 네 번째 장이니까 아직 뭐 많이 남았으니까. 다섯 번째 장. 꽝. 씨. 여섯 번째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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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씨. 꽝. 일곱 번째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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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꽝. 아, 씨, 이제 세 장 남았는데. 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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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씨, 이, 뭐라 진짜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씨. 아, 진짜 씨. 두 장 남았는데. 맞아라. <laughs> 어, 한 장 하기 싫다. 무서워, 씨. 자, 마지막 장. 제발. 아. 야, 이, 이런 날이 또 있구나. 여, 한, 뭐 며칠째 잘, 너무 잘 나간다고 했어요. 아, 자, 천육십사 회. 아, 이번 주도, 이번 주도가 아니라 이번 주는 꽝이네요. 자, 천육십오 회 봐요.